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나는 잘 안 보이지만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저 다시 스위스에 왔습니다. 마음의 고향? 마음의 고향에 왔습니다. 아, 잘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여덟 시 반에 정식 라이브 방송을 하기 전에 라이브 방송이 잘 되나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혹시 누가 들어오셨을까요?
아직은 빵명인 것 같아요.
아직 빵명이에요? 아, 슬픕니다. 혹시 잘 들리시나요?
어, 깨끗해요.
아, 잘 들리시나요? 아, 여러분 많이 들어와 주세요. 제가 예고를 안 하고 불쑥 켜갖고, 네, 지금 좀, 네, <laughs> 마이크를 아날로그적으로 준비는 했지만, 와, 네, 근데 어떻게 보는 거야?
분 채팅하시.
저도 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보는지 모르는데, 저도 지금 저 핸드폰으로 해서 들어오긴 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는 거지?
프리즘에서 봐야 돼요.
아, 프리즘에서 보는 거예요? 아, 여기 보인다.
보여요?
어, 와. 저도 볼게요. 저도 여러분들 봐야 되니까. 아, 네. 아, 몽트르 파파님. 아, 종환씨 안녕. 네, 저 스위스에 잘 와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긴 지금 아침이고요. 여덟 시 이십오 분이에요. 오 분 후가 되면은, 여러분 잠깐만요. 저쪽에 보시면 사람들이 모여 있잖아요. 저기 지금 롤렉스, 저 좀 잠깐 이렇게 따라오시면 이제 할게요. 여러분. 어, 저 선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지금 재밌는 거는, 어, 여기에 이렇게 지금은 가려져 있어요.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올라가면서 올해의 롤렉스 신제품이 뭔지 딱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롤렉스 홈페이지에 여덟 시 삼십 분, 스위스 시간으로 여덟 시 삼십 분에 롤렉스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신제품이 짜라란 하고 나오니까 뭐 시튜버는 좋겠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네, 와, 그래도 여러 명 들어오셨네요. 아, 깔끔하게 잘 들리고 잘 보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위스에 있고요. 롤렉스도만 있는 건 아니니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파텍필립, 파텍필립, 파텍필립. 네, 파텍필립. 올해 파텍필립 어떤 신제품이 나왔을지 저도 아직 몰라요. 그렇지만 파텍필립도 있고요. 입니다. 그리고 저기 샤넬, 샤넬도 보이고, 저 롤렉스 옆에 롤렉스 동생 튜더도 보입니다. 여러분 살짝 보이죠? 튜더 언젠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약간 엑스월드 브랜드 존에 와 있기 때문에 이 브랜드만 보이고요. 이제 돌려서 반대편을 보시면 저쪽에는 여러 브랜드가 있어요. 지금 롤렉스 신제품을 공개하기 삼 분 전이 되니까 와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와, 지금 경쟁 엄청 치열할 것 같은데요. 저는 한 좀 기다렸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빨리 보실 것 같은데요. 와, 열일곱 명 들어오셨네요.
왜 여러분, 어, 저도 궁금해요. 롤렉스 궁금한데, 아, 그게 참 일, 이 분 차이인데 그게 뭐라고 이렇게 궁금할까요? 봐봐, 봐봐. 저기 저렇게 모여 있어요. 저렇게 기대 있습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저기가 메인이에요. 근데 저 중에서도 난 사실 모르겠어. 뭐가 뭔지. 근데 사람들은 바로 알더라고요. 사실 베젤 차이, 뭐 컬러 차이, 막 약간 그런 건데도 왜 이렇게 잘할까요? 근데 아무튼 저기 저렇게 모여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러진 않을 거고요. 저는 재밌는 거는 얘가 올라가는 게 제일 재밌어요. 얘가 요로로로 올라가요. 요 블라인드가. 와, 이제 이십팔 분이니까 이 분 남았는데, 아, 무슨 새해 카운트다운 하듯이 그게 좀 재밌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그냥 시튜버의 가장 좋은 현장감 아닐까요? 여러분들 또 뭐가 궁금하세요? 제가 오늘은 조금 한국 시간으로 오후 시간에 라방을 하고 있지만, 어, 내일부터, 내일은 못하지만 수, 목, 금은 한 아홉 시, 열 시 이런 시간에 라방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꼭 알람 설정 해 놓으시고 라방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채팅 또 뭐 들어왔지? 아, 네. 어, 스물두 명이나 들어오셨어요. 와, 사람들 모이는 거 봐봐. 어머, 어떡해. 나 저기 못 들어가. <laughs> 저 저기 들어갔다가 오늘 일정 못 할 것 같아요. 막 깔려 죽을 것 같아. 공황장애 오면 어떡해요. 그래서 오늘 저기 조금 이따 보여드리긴 할게요. 혹시 여러분들 시튜버의 실시간 채팅을 하시, 시, 시튜버의 라이브를 보시면서 어, 뭐지? 그 홈페이지 보시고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어, 시튜버님 올해 신제품 뭐예요? 라고 오히려 저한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일 분 남았어. 그죠? 우리 그거 말고 피디님 저거 찍자. 짜라락 올라가는 거. 이쪽에 아무도 없는 거. 어, 네. 우리는 여러분 저거는 어차피 볼 거고 진짜 이 분, 삼 분이면 볼 거니까 띵 이거 찍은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거 봐. 이 블라인드예요, 여러분. 와. 보, 여러분 그거 보, 같이 봐요. 네. 같이 볼까요? 여기, 여기서 여기에는 어떤 신제품이 있을까요? 뭐가 쭉? 쭉 올라가는 거? 이렇게 쫘라락? 뭐 사람들 봐봐. 대박. 여기 여기 쫘라락. 와, 이거 이게 아무튼 동시에 쫙 올라가요. 어, 네, 이거 이렇게 이쪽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아, 와, 여긴 Sky-Dweller zone인데 재밌다. 어머, 이렇게 new라고 써 있어요. 여기 new, new, new라고 써 있잖아. Sky-Dweller new인데 블랙 다이얼에 뭐가 새로 나온 것 같아요. New. 자, 되게 순식간에 올라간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보면 어, 나 지금 선이 막 꼬인다. 네, 어, new 또 있다. 지엠티 마스터, 아, 지엠티 마스터 골드에 롤레조 그게 나왔네. 저, 오, new 여기 또 있다. 아, 운석 다이얼이 나왔네요. 데이데이트. 오, 이거 진짜 나왔네. 이거 어제 스포 나왔었던 건데 나왔네요, 여러분. 우와, 우와, 여러분. 이렇게 약간 삼색으로 해서 new가 나왔네. 그리고 운석 다이얼도 새로 나온 거예요. 데이데이트. 어. 우와. 저쪽에 뭘까? 빨리 알려주세요. 여러분, 저 아직 못 가고 있어요. 메인 존에. 여러분, 저 메인 존에 못 가고 있는데 뭔지 좀 알려주세요. 어. 좀 알려주세요. 또 뭐가 new야? 이쪽은 아직 진짜 메인은 뭔지 모르겠어. <laughs> 없어. 그지? 저쪽에 뭘까? 어, 알고 싶다. 뭐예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가자, 이제 메인 좀 가보자. 여긴 플레, 아, 이제 하, 가볼까요? 저도 한번 저 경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을지 이 끈을 메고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좀 사라졌나? 아, 저 지엠티 마스터의 롤레조의 어, 이 뭐야, 이 주빌리, 주빌리 bracelet이 나온 게 일단 메인이고, 이것도 나왔고, 데이토나 육십 주년이니까. 아, 아닌데 이거는 new, 아, new인데 뭐가 new야? 아, 난 데이토나 전문가가 아니라 일단 데이토나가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피디님 일단 찍어주세요. 데이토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데이토나가 나왔답니다. 여러분 지금 접속하고 계신 거죠? 채팅 왜 아무도 안 해요? 채팅 들어오고 있어요, 피디님? 내 건 끊겼나 봐.
끊겼다가 자꾸 접속이 아까 끊겼다가 다시 연결됐다 지금 이렇게 지금.
음, 쏘리. 음. 아, 저 스틸에 저게 나온 건가 봐. 골드야? 플래티넘이야? 뭐야? 한번 스펙을 봐야지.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여러분. 오, 뭔지 몰라요. 알려주세요. 홈페이지 보고 알려주세요. 데이토나가 새로 나왔대. 그래, 올해 육십 주년이거든요. 출시. 육십삼 년에 나왔으니까. 이쪽엔 뭐야, 그럼? 이쪽에 우리 못 가겠다. 아, 잠깐만. 아, 치열하다. 여기도 데이토나인데? Oh my God. Sorry. 이분들이 찍는 걸 찍어야겠다. Oh my God. 이분 키 되게 크시다. 어, 나 안 보여. 안 보여. 어, 뭐야?
보이긴 보이는 것 같은데
뭔데, 피디님? 뭐야? 키가 작아서 슬픈 시튜버. 여러분, 제 목소리만 들리, 듣고 계십니다. 뭐야?
저도 보이진 않아요. 그냥 담, 담기긴 한.
어. 여러분, 뭐가 보이나요? 나 왜 댓글도 끊겼어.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는
어, 잠깐만.
Das hier
어, what is thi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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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보도자료로 볼래. <laughs> 와, 일단 살아야 돼. 아, 저쪽에도 한번 가볼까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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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힘들다. 일단 여기도 있는데, New, new one. 여긴 첼리니. 아, 오랜만에 첼리니 신제품이 나왔네요. 오, 첼리니 웬열? 첼리니에 이렇게 사파이어 크리스탈 back case 제품이 나온 거예요. 음, 우와. 이렇게 새로 나왔어. 쓰리엔제로에서. 대박. Dress watch가 오랜만에 나왔네요. 지금 저희 잘 접속되고 있나요? 저는 끊겨.
한번 다시 들어가 보세요.
어, 제 거는.
채팅은 계속 남겨지고
아, 그래요?
여긴 데이트저스트
어, 어. 어, 저는 이게 핸드폰이 옛날 거라서 그런가 봐요. 잘, 잘 보고 계시죠, 여러분? 네. 그리고 여기에서 new는 없어. 여긴 new는 없어요. 서브마리너에서의 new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없어요. 여기도 new는 없습니다. 기존의 데이트저스트 모델들이 있습니다. And 여기도 없어. <laughs>
저기 있나 보네. 사진 찍는 데.
네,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재밌어. 그냥 이렇게 보면 굳이 뭐, 어, 뭔지 몰라도 돼. New라고 써 있으니까. 매우 친절한 롤렉스입니다. 제품만 없을 뿐. 어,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이거 제가 너무 갖고 싶어하는 blue 다이얼. 네, 이거 fluted motif 다이얼에 데이트저스트 사십일 밀리미터 갖고 싶습니다. 아, 저쪽에 뭐길래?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렇게 예뻐? Oyster Perpetual new인데 다이얼이 되게 화려해. 저거 뭐야?
풍선 같다.
아, 옛날에 나왔던 모든 컬러들의 조합, 약간 마케트리나 에나멜 다이얼처럼 아, balloon 느낌으로 해놨는데? 오, 너무 예쁘다. 되게 귀엽다. 그죠? Pop art 같고 beautiful이다. 우와, 이거 예쁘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이, 이 컬러들 있잖아요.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이거 turquoise 컬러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해놨네. 오, 예쁘다. 오, 나 데이토나보다 얘가 더 예쁜데? 우와, 여러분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드십니까? 지금 사십일 명 들어오신 거예요?
네.
와, 시튜버 아침부터 열일하기 잘했네요. 박수 좀 보내주세요. 하트도 좀 뿅뿅 날려주시고요. 그런 거 있잖아. 뭔가 이렇게 무슨 풍선 주는 거 그런 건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여기, 아, 십육에. 아, 익스 나왔네요. 익스 사십. 어, 역시 여러분들은 저보다 전문가십니다. 와, 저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 아직 홈페이지 못 들어가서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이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보여드리세요. 요거, 요거. 얘가 삼십육, 얘가 사십. 네. 와, 진보적으로 변한 건가요? 순한맛 닭강정님? 와, 이런 날이 오다니. 네, 군수님 어떤 날인가요? 네. 와, 그, 그러니까 롤렉스가 시스루 백. 근데 첼리니니까 가능한 건가?
저기 한번 다시 갈까요?
아니, 저기 너무 세 지금 <laughs> 경쟁률이. 저는 이번에 롤렉스 스테이션을 이번에 일찍은 못 들어가요. 그래서 신제품은 좀 늦게 보기는 하는데, 와, 여러분 대박이다. 어, 제 자, 다시 보자. 어, 저거 저거. 오, 벌룬 모티프인데 무슨 모티프인지 모르겠지만 어, 되게 신기한데? 이거 이거 롤렉스에서 이렇게 컬러풀한 다이얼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복합적으로 한 거는. 어, 너무 예뻐요. 네. 데이토나도 플래티넘에 한해서 시스루 백인가 보네요. 아, 정말? 그건 몰랐어요. 거기까지 못 봤어요. 어. 아, 데이토나까지 갈 경쟁력이 안 돼. 지금 체력이 안 돼요. 저 그리고 아홉 시에 브랜드, 다른 브랜드 touch and feel 세션이 있어서 라방은 좀 일찍 끝내야 되는데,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좀 더 가까이서.
와, 여러분 이거 어떠세요? 진짜 예쁘죠? 마음에 드십니까? 우와, 미쳤다. 이런 말씀 안 되는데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확실히 올해 트렌드 컬러가 blue인데 이 롤렉스의 디스플레이도 다 blue로 바꿨다. 와, 오이스터 퍼페추얼 너무 예쁘죠, 여러분. 와, 우리 피디님 너무 잘 찍으신다. 되게 예쁘게 나오게 찍네요. 우와, 데이토나 좀 한번 보러 가볼까? 우리 이제 끝내, 여러분 저 이제 곧 라방을 끝내야 되는 시간인데요. 오, 오십 명이 넘었네? 오십 명 넘었는데 끝내야 돼요. 아, 사람들이 근데 갈 생각을 안 해.
조금만 비면 좋은데.
네. 우와. 어, 잠깐만요. 좀 구경 좀 하자. 어, 저 지금, 저 여러분 지금 저 완전 맨 꽁꽁꽁꽁.
데이토나 하얀 거?
아니, 이거, 아.
Ist alles neu, was hier steht.
Anscheinend, ja.
Eine ganze neue Serie.
Ja, aber ist die jetzt größer?
Ja, es sieht schon so aus, das Blatt ist etwas größer.
아, 그런가 봐. 플래티넘에 한해서 그런가 봐.
Äh, war nicht zu viel.
아, 근데 홈페이지에서 보는 걸로. 네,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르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어쨌든 홈페이지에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네, 어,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 모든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롤렉스는 홈페이지에서, 아, 사실 롤렉스 박사분들 많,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시스루 case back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 데이토나가 진짜 확실히, 근데 롤렉스가 막 몇십 주년 막 이런 것 때문에 기념 모델을 내, 기념 모델까지는 아니지만 막 그런 걸 내는 브랜드는 아닌데 올해 진짜 데이토나를 확실히 많이 내기는 했네요. 제가 Watches and Wonders 오기 전에 올해 어떤 것들이 트렌드이겠구나라고 예상을 하고 오는 것들이 있는데 벌써 한 세 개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정말 너무 피곤했고 여기까지 오는 길이 되게 험난했기 때문에 이번엔 좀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너무 재밌고요. 그냥 막간에 홍보를 하자면 유월 일일과 이일 날 제가 이천이십삼 년 watch 트렌드 설명회를 하는 패키지로 와디즈에서 펀딩도 곧 오픈을 하니까 여러분들 시계 트렌드가 너무 설-, 궁금하시고 이러면은 거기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음, 수, 목, 금 라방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한 아홉 시 그 즈음에 제가 라방 할 거니까 여러분 대기해 주십시오. 네, 저는 이제 아, 일하러 가겠습니다. 라방도 일이지만 이제 시계를 잘 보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이제 라방이 아닌 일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 사진 찍으시는 건가요? <laughs> 어떤 분이 저 사진 찍어주고 계시거든요. 네, 열심히 하는 시튜버가 세계로 뻗어나갈 건가 봐요. 네, 아무튼 저는 이만 라방을 하고 열심히 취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피디님 빨리 꺼주세요. 저 이제 일하러 가야 돼요. 안녕.